정말 크고 맛없어 보이는 브로콜리야 친구들이 이건 정말 먹고 싶지 않을 거야 여기 맛있는 프링글스는 길가이 먹을 거야 이건 맛있으니까 어서 시작하자 칩스는 정말 좋아해 이건 맛있는 거야 맞아 정말 맛있는 거야 음 맛있어 너무 마음에 들어 얘들아 칩스가 브로콜리보다 훨씬 더 맛있어 오 안돼 우리 옷이 왜 바뀌었지 우리가 챌린지를 옮겨왔어 대단해. 모두 안녕 너희들은 새로운 챌린지에 왔어 한 가지 음식 챌린지야 재밌는 영상을 함께 봐요 우와 이건 후밥을 솜사탕이야 대단한데 멋져 난 파란색 막대사탕이야 좋았어 난 너무 기뻐 난데모냐 정말이야 이건 시구 맛이 없을 거야 걱정하지 마 줄리 다음번에는 분명히 운이 좋을 거라고 얘들아 내가 먼저 시작해도 될까 어서 이 솜사탕을 먹어보고 싶거든 분명히 아주 맛있을 거야 먹어볼게. 하지만 그 전에 포장을 모두 벗겨야 해. 후, 한 번에 포장을 모두 제거했어. 이제 모든 솜사탕을 서로 쌓아 올려서 샌디처럼 먹어야 되겠다. 정말 달콤하다. 마음에 들어. 다 먹을 거야. 솜사탕을 다 먹어버리고 싶어. 음, 나도 먹어보고 싶은데. 나도 마찬가지야. 우와, 얘들아. 이 솜사탕이 이제 껌이 되었어. 풍선을 보내볼게. 정말 크다. 멋진데? 끝내줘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이제 공기가 나가지 않도록 묶어주고 공을 만들었어 멋지지 않아 이걸 가지고 놀 수도 있어 오어떻게 줄리 미안해. 마이크가못 잡아서 그래 내가 받았어 그런데 머리로 더는 이렇게 하지마 니네 공을 던져버릴 거야 마이크이제 니가 먹을 차례야 오 맞아 니말이 네 맞아 줄리 막대 사탕 모양의 케이크를 먹어보고 싶어 정말 예쁘다 마음에 들어 <laughs> 정말 달콤하네 나머지도 먹고 싶어 하지만 이걸 어떻게 먹을지 생각해봐야겠어 맞아, 막대를 모두 제거하고 한꺼번에 입에 집어넣을 거야 이렇게 모든 것이 다잘될 거라고 음, 아주 부드러워 끝내주게 맛있네 난 마음에 들어 줄리, 이제 네 차례야 좋아 그런데 먹고 싶지 않아 이 레몬 별로야 레몬은 정말 시것 같아 보기만 해도 신맛이 느껴져 하지만 그래도 먹어야겠지 우와 이건 정말 부드럽다 우와 이건 평범한 레몬이 아니야 달콤한 레몬인데 정말 멋져 이건 레몬은 기꺼이 먹을 수 있을 거야 우와 정말 맛있다 음, 다 먹었어 정말 최고였어 난 만족해. Awesome. 우와 분홍색 메시멜로네 좋았어 난 파란색 곰돌이 젤리야 얘들아 너희들은 이런 파란색 곰돌이 젤리를 본적 있어? 난 노란색 관타야 좋았어 난 마음에 들어 키비 먼저 시작해 기꺼이 그럴게 자 먹어보자 마시멜로 포장을 뜯어서 우와 마시멜로 정말 부드럽고 귀여워 맛을 봐야지 이 분홍색 마시멜로를 꼬치에 꽂아서 내가 뭘 하고 싶은지 벌써 알겠어 맞아 이걸 구우려고 해 그럼 더 맛있어질 거라고 아주 재밌을 거야. 내가 어떻게 했는지 봤어? 이게 좀 필요해. 오, 맛있게 구워졌어. 그래, 먼지다. 오, 안 돼. 피비, 저기를 봐. 다 타고 있어. 오, 안 돼. 어떻게 이렇게 탈 수가 있지? 내 마시멜로가 다 타버렸어. 마시멜로가 모두 녹아서 책상에 흘러내렸어. 좋아. 이렇게라도 먹어봐야지. 음, 괜찮은데? 더 먹고 싶어? 어, 정말 달콤해 이것도 난 마음에 들어 오, 비비 괜찮은 거야? 좀 이상해 보여 네걸 먹어봐 오케이 내 곰돌이 젤리도 분명 맛있을 거야 이것 봐 젤리가 얼마나 부드럽고 귀여운지 이걸 가지고 놀 수도 있다고 멋진데? 오호 이런 그래 지금 먹을 거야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곰돌이 젤리를 책상 위에 한 줄로 세우고 손을 쓰지 않고 먹는 거야. 이건 정말 맛있어. 나이스 줄리 이제 네 차례야. 그래 먹어볼게. 난 환타야. 이거 뭔가 이상한데? 그래 이건 젤리야. 멋지다. 아주 탱탱해. 이런 걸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는데 맛있는 냄새가 나. 한입 베어서 우와 정말 맛있다. 마음에 들어. 너희들 이걸 좀 봐. 이 환타젤리가 얼마나 탱탱한지 이건 정말 재미있다. 어디로 가는 거야? 안돼. 피비가 통화 범위를 벗어났어. 다시 전화하세요. 안돼. 나 때문이야. 하지만 노란색 환타젤리는 맛있었어. 우와, 이건 막대 사탕인가? 좋았어. 난 바나나 모양의 마시멜로야. 멋진데 얼마나 맛있을지 상상돼. 난 아주 건조해. 하지만 분명 맛있을 거야. 이건 분홍색 컵케이크야. 얘들아, 어서 먹어보자. 피비, 내가 먼저 먹을게. 자, 먹어보자. 이건 맛있는 바나나 모양의 마시멜로야. 하나 먹어보자. 우와, 안에 초콜릿이 채워져 있어. 정말 끝내준다. 우 잠깐만. 나에게 무슨 일이야? 바나나 때문인 건가? 무슨 일인지 모르겠어, 피비. 너 무슨 일인지 알겠어? 저 하나 더 먹어볼게. 정말 맛있네. 오, 뭐야. 야, 너왜 이래? 이 바나나 모양의 마시멜로가 줄리를 원숭이로 만들고 있어. 맞아, 정말 그런 것 같아. 피비, 너 괜찮은 거야. 줄리, 그만 먹어. 날 물지만, 네 바나나를 먹으려는 게 아니야. 음, 음, 음 이거 정말 맛있었어. 오, 나이스. 이게 무슨 일이었지? 내가 왜 책상 위에 앉아 있는 거야, 마이크 피비. 줄리, 책상에서 내려와. 오 그래, 물론이지. 미안해, 날 하나도 기억나지 않아. 마이크, 이제 오케이. 네 차례야. 더 이상 바나나를 먹지 않을래. 내 막대 사탕을 먹어봐야겠다. 아주 달콤하고 맛있을 거야. 내가 좋아하는 그런 맛일 거라고. 우, 맛있는데 역시 끝내줘. 음. 이 막대 사탕을 한꺼번에 내가 어떻게 먹을 수 있는지 지금부터 보여줄게. 오케이. 아... 다 했어. 막대 사탕을 모두 다 먹었다고. 이제 비비 차례야. 그래 좋아. 이 분홍색 컵케이크 정말 예쁘다. 크림을 먹어보고 싶어. 너희들은 없는 거야. 아... 음, 달콤해. 마음에 들어 줄리 나도 먹어보고 싶어 피비 우리에게도 나눠줄 수 있어? 조금만 뭐? 안돼나 혼자 다 먹을 거라고 피비 정말 인색하네 친구에게 나눠주기 싫다면 우리가 그녀의 크림을 담가버리자 음, 얼마나 맛있을지 상상돼 먹어보자 우와, 무슨 일이야 안돼 우리가 한 짓이라는 걸 피비가 모르고 있을 때 어서 돌아가자 안 돼, 내 컵케이크를 망가뜨렸어 얼굴에 분홍색 크림이 다 묻었어 난 먹어보지도 않았는데 얼굴에 남아있는 크림을 다 먹어야겠다 이것도 맛있네 <laughs> 피비, 돼지 같아 꿀꿀 이 버튼으로 뭘 하지? 이상하네, 모르겠어 난 하늘색 도넛이야 아주 기뻐 난 계란이야, 정말로? 얘들아, 어떻게 하지? 오케이 okay. 아무도 먼저 시작하고 싶지 않다면 내가 시작할게. 난 맛있는 도너츠야. 기꺼이 먹을 수 있다고. 오호 줄리 도너츠의 구멍을 통해서 네가 보여. 하하 <laughs> 재밌네. 도너츠를 내 손가락에 끼우고 돌릴 수가 있어. 재밌지? 먹어보자. 우 맛있어. 아주 마음에 들어. 얘들아이 도너츠 정말 달콤하고 맛있었어. 우 줄리 이제 네 차례야. 어서 시작해. 정말 좋아 먹어볼게 계란을 깨뜨리자 바로 입안에 계란을 깨뜨릴 거야 오 정말 끔찍해 맞아 계란은 정말 맛이 없어 미안해 애들아 더 이상 못 먹겠어 이건 정말 맛없다고 계란을 다 먹어야 해 줄리 오 안돼 좋은 생각이 있어 마이크 계란 칵테일을 만드는 거야. 칵테일을 만들어 먹으면 맛있을지도 몰라. 한번 해볼게. 계란을 모두 깨뜨려서 믹서에 집어넣고. <laughs> 오 이런 미안해 마이크. 이제 마지막 계란이야. 좋았어. 이제 모두 섞어주는 거야. 흠. 음. 어쨌든 이것도 맛이 없을 것 같지만 잘 섞어줄게. 이제 이걸 유리잔에 담아주면 하면 되는데. 오케이. 예쁘게 담아볼게. 으 그래도 맛없어 보이기 마찬가지야. 잠깐만, 나에게 좋은 생각 있어. 빨대가 있어야지. 먹어봐, 아니야, 줄리날안 먹을 거야. 내가 먹어야겠네. 좋아, 다 마시고 뱉어내지 않아야 할 텐데. 이건 진짜 도전이야. 아, 안 돼, 못 먹겠어. 토할 것 같아. 이걸 다 마시면 나에게는 더 이상 못 먹겠어. 끔찍해, TV 이제 네차례야 나, 그럼 데 나에게 뭐가 나올지 난 상상도 되지 않아. 하지만 한번 해보자. 버튼을 눌러볼게. 우와, 이건 누구야? 안녕하세요, 뭘 가지고 왔나요? 안에 뭔가 멋진 음. 것이 있나요? 오케이 우와, 이건 내 거야? Oh, 오, 나도 좀 오, 우리는 안 되는 것 같아 좋아, 별로 먹고 싶지 않아 uh. 그래, 좋아, 이 사탕을 먹어볼 시간이야 뚜껑을 열고 우와, 맛있어 보인다 아. 정말 맛있어 마음에 들어 오, 안 돼, 얘들아 이건 너무 신맛이야 와 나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지? 얘들아, 나좀 이상해. 도와줘. 마이크, oh 도망가야 해. 핑가 이상해졌어. 와우, 난 스마일 모양의 감자튀김과 치즈소스야. 좋았어. 난 매운맛의 타키소스. 이게... 이거 뭐야 이런 걸한 번도 먹어보지 않았어 난 젤리 파피시야 정말 귀여운 하트 모양이야 좋았어 누가 먼저 먹을지 내가 결정할게 하나 둘셋 네가 먼저 시작해 아니야 나야 내가 먼저 먹어볼게 이건 분명히 아주 맛있을 거야 이거 가지고 놀아보자 우와 이건 가지고 놀면 안돼자 먹어보자 아주 맛있는 냄새가 나 우와 얘들아 이건 정말 맛있는 파피시야 아좀 마음에 들어. 쫄깃쫄깃 달콤한데 다 먹어야겠어 난 마음에 들어 잠깐 이제 내 차례야 스마일 감자튀김을 먹어볼 거야 얼마나 재밌는지 너희들은 보기나 해이 스마일은 하트를 보내고 있어 나도 이렇게 할수 있어 이 스마일 멋지지 그래 이 스마일 감자튀김을 서로 위해 쌓는 거야 스마일 탑이 되는 거지 이제 여기에 치즈 소스를 뿌려주기만 하면 돼 엄청나게 맛있어질 거야. 음 맛있겠다. 마음에 들어. 치즈 소스와 같이 먹으니 훨씬 더 맛이 풍부해졌어. <laughs> 최고야 줄리 서둘러. 나도 내걸 먹어보고 싶어. 어. 오케이 좋아. 시간을 조금만 더 줘. 음다 먹었어. 시작해도 좋아 마이크. 만세. 난 지금 배가 고팠어. 어서 이슬스를다 먹어보고 싶어. 우와 이 치즈는 파란색이야. 이런 걸한 번도 본 적이 없어. 맛을 봐볼까? 오 맛있는데? 그런 지 너무 매워. 하지만 마음에 들어. 더 많이 먹어 봐야겠어. 와, 마이크가 매운 칩스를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오, 뭔가 이상한데? 왜 입에서 불이 나지? 안 돼. 우와, 이거 너무 매워. 이건 도와줘야 해. 줄리 같이 하자. 불어. 휴, 이제 좀 낫네. 아주 멋진 경험이었어. 얘들아 정말 고마워. 너희들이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집수는 더 이상 안 먹는 게 좋겠어.